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헤헤튜브 해입니다. 오늘은 제가 뭘 알아보려고 하냐면은 운동을 오래 했는데도 불구하고 몸변화가 잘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오래 했는데도 불구하고 왜 몸변화가 없을까? 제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이야기 한번 시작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같은 루틴에 대한 반복이에요. 여러분들 운동할 때 보면은 맨날 이제 같은 루틴에 같은 이제 무게에 같은 횟수에 이렇게 운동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많아요. 보통 월요일에 이제 가슴 운동을 많이 하잖아요. 월요일날 이제 국민 가슴 운동이라고 하죠. 보통 월요일 되면은 이제 사람들이 이제 가슴 운동하려고 이제 몸을 풀잖아요. 몸 풀고 그리고 이제 벤치프레스를 항상 먼저 하려고 해요. 사람들이 보면은 한 10 중에 한 8명은 벤치프레스 먼저 하거든요. 그럼 보통 이제 헬스장 월요일날 저녁에 이제 사람 많을 때 붐빌 때 가면은 다 이제 벤치프레스 쓰려고 다 기다리고 있어요. 한 명 쓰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한 5명, 6명이서 그 주위를 이제 맴돌아갖고 계속 기다리고 있어요. 이렇게. 언제 나오나 싶어갖고 이제 그 사람 나왔다 싶으면 이제 내가 가면은 이제 딴 사람이 또 자리 잡는 거예요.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헬창.
새끼들아.
근데 굳이 그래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왜 굳이 월요일날 가슴 운동을 해야 되고 왜 월요일날 굳이 벤치프레스를 먼저 해야 되는지 이해를 나는 못 하겠다는 거예요. 내가 봤을 때는 나중에 되면 이제 헬스장 있잖아요. 이 은행 대기표 뽑는 것처럼 있잖아요. 벤치프레스로 나중에 대기표 생길 것 같아요. 이러다가. 여러분 벤치를 굳이 먼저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루틴을 있잖아요. 처음에 벤치를 말고 체스트 프레스도 한번 해주고, 아니면은 뭐 플라이를 먼저 한번 해주든지, 아니면 인클라인 가슴 상부를 먼저 운동해주든지, 이렇게 루틴의 변화를 맨날 가져주란 말이에요. 루틴을 계속 바꿔가면서 해줘야 돼요. 저는 어떤 식으로 루틴 하는 줄 알아요? 저는 야외에서 있잖아요. 덤벨 15kg짜리 8월 15일 날 815개도 했고요. 저는 밀리터리 프레스 있잖아요. 40kg 있잖아요. 1000개 하기도 했었어요. 이런 식으로 루틴을 바꿔주면서 하란 말이에요. 밀리터리 프레스 40kg 1000개 하는데 5시간 걸렸어요. 5시간. 하는 말을 바로 뻗었어요. 그 대신 그만큼 효과는 좋단 말이에요. 내가 그걸 하고 나서 양쪽에 다음날 있잖아요. 어깨 있잖아요. 돌덩이가 두 개 있잖아요. 붙어가지고 한 일주일 동안 떨어지지가 않아요. 일주일 동안 계속 막 뭉쳐가지고 돌덩이처럼 있잖아요. 딱딱해가지고 있잖아요. 근육통이 작살났어요 진짜. 그러니까 여러분들 루틴을 똑같이 하지 말고 루틴을 계속 바꿔주란 말이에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두 번째 중량이에요. 중량을 똑같이 여러분들 똑같은 중량을 하고 있지 않나요 혹시? 중량이 잘 안 오르긴 해요. 보면은 중량이 잘 오르는 게 아니야. 근데 이게 중량도 올라야지 근육도 자란단 말이에요. 보통 이제 마지막 세트 하시면은 이제 보조해 줄 때 이제 중량을 올리다 보면은 내가 들고 싶어도 이제 못 들잖아요. 무게가 너무 무거우니까 무섭기도 하고 막, 아, 이거 깔리면 막 죽을 것 같고 막 무서워갖고 뭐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이거 남자라면 해야 돼요. 근데 혼자 하면 좀 위험해. 내가 조금 무게를 무리하더라도 있잖아요. 아니면은 거기 센터에 트레이너나 아니면은 이제 친절한 아저씨들 있잖아요. 이제 인상 좋아 보이는 아저씨들한테 운동 좀 하신 아저씨들 도와달라고 하면은 100% 도와줄 거예요. 근데 트레이너들은 잘 안 도와줄 수도 있어요. 그것도 안 된다. 이 사람도 안 도와주고 저 사람도 안 도와준다. 트레이너도 안 도와주고 아저씨도 안 도와준다. 그러면은 댓글에 주소 찍어요. 내가 보조해주러 갈게요.
보조를 받아가지고 하나라도 더 들어보고 두 개 더 들어보고 이런 식으로 해야지 무게도 느는 거예요. 두 번째는 중량이에요, 여러분들. 주소 찍어요. 내가 해주러 갈 테니까. 타루 같이 갈까?
Nope.
이 새끼가. 자, 세 번째 여러분들 휴식 시간이에요. 여러분들 한 세트 하고 나서 힘들다고 오래 휴식하는 분들이 많아요. 야, 이 새끼가 휴식은 여기서 취하는 거야, 임마. 자, 세 번째 휴식이에요. 2분 쉬시는 분들은 1분을 줄여서 하시고, 아니면은 1분 쉬시는 분들은 30초 줄여서 요렇게 휴식 시간을 줄여 나가시면은 또 운동이 더 효과적이에요, 여러분들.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은 남성 호르몬 분출을 하기 위해서 있잖아요. 휴식 시간 30초든 1초든 2분이든 야동을 틀어놓고 한단 말이에요. 남성 호르몬을 위해서. 여러분들 이 정도 노력은 해줘야지 근육이 자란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근데 야동 볼 때 조심해요. 이거 스피커 또 괜히 틀었다가 이어폰에서 막 신음소리 나오고 이렇게 하면 큰일 나기 때문에 조심하세요. 이거는 나만 쓰는 건데 여러분들은 웬만하면 안 썼으면 좋겠어요. 자, 세 번째 휴식 시간이에요. 자, 여러분들 네 번째 식단이에요. 마지막이에요. 맨날 있잖아요. 고구마, 닭가슴살 아니면 일반식이라든지 맨날 똑같은 양으로 아침, 점심, 저녁으로 드시는 거 아닌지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식단에도 변화가 필요해요. 맨날 똑같은 식단으로 먹으면은 변화가 잘 없어요, 여러분들. 난 어떤 식으로 먹는 줄 알아, 옛날에. 사진 한번 보실래요? 보이시죠? 저는 식단을 이렇게 먹었어요. 이렇게 변화를 줘야 된단 말이에요. 계란은 10개, 짜장면에 10개도 넣어 먹었다가 20개도 넣어 먹었다가 30개도 넣어 먹었다가 저는 30개까지 넣어 먹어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 식단을 조금씩 늘려줘야 된단 말이에요. 이래 먹으면 근데 방귀가 좀 많이 나와. 이거 좀 안 좋아요. 근데 이거 빼곤 좋아요. 여러분들 네 번째는 식단이에요. 여러분들 식단을 점차 조금씩 변화를 주면서 늘려나가야 돼요. 그리고 계란을 먹다가도 닭가슴살도 먹어주고, 아니면 닭가슴살 먹다가 소고기도 먹어주고, 이런 식으로 식단을 변화를 주시면 되게 좋아요, 여러분들. 아, 근데 소고기 먹고 싶다. 배고프다. 오늘 운동을 오래 했는데도 이제 몸 변화가 없는 사람들에 대해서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해봤어요. 그러니까 중량, 그리고 루틴, 그리고 휴식 시간, 그리고 식단, 요거 변화를 좀 주면서 운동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여러분들. 타루, 너도 동의하지? 아, 역시 타루 좋아. 여러분들 이상 헤헤튜브였습니다.